안녕하십니까? 팩트체크입니다. 2024년 1월 미국 시장 업체별 전기차 판매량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. 2024년 1월 테슬라를 제외하고 업체별 전기차 판매량을 분석해보면 스텔란티스는 13,738대로 YOY 99% 증가, 현대기아 합계 8,373대로 YOY 59% 증가, GM은 6,432대로 YOY 0% 증가, 포드는 5,361대로 YOY -8% 역성장, 도요타는 4,728대로 YOY 120% 증가, 리비안은 4,700대로 YOY 77% 증가, 폭스바겐은 3,897대로 YOY -32% 역성장, BMW는 3,300대로 YOY -20% 역성장, 지리볼브는 2,709대로 YOY -13% 역성장하였으며 스텔란티스, 현대기아, 도요타, 리비안이 YOY 성장률이 높게 분석됩니다.